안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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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카메라. 저, 아니 저쪽 돌고 오기 한번 해요.
카메라?
어, 저, 어, 천원빵?
처음, 처음 빵. 어.
쫀득이 내기?
어, 쫀득이 값.
아, 누가 땅을 내? 가만있어, 나 좀 벗고. 더워, 씨.
준비. 준비, 땅.
아따, 야, 잘하는데? 야, 너, 너 뭐하냐고, 이거! 어?
야, 안 피하고 미쳤어.
야, 안피!
어?
나오고 한 판 붙어.
알았어.
어, 저, 돌아오기.
돌아오게? 돌아오면 내가 이길 수 있는데.
돌아오기? 다이, 네가 땅이야.
준비. 준비, 땅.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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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에 친다. 야, 역전했네. 야, 마지막에 역전당했다.
와, 야, 엄청 잘해. 와. 이제 우리 가자.
어, 야, 이거 운동되네.
가자, 피가, 피가. 야, 이거 살 빼기로는 뭐, 뭐, 뭐 깨진다, 깨져.
거기 녹았어.
야, 어, 녹았다, 녹았어, 이 짝으로는. 가자. 하, 운동 된다, 운동 돼, 이거.
폴, 폴 너무 아프네.
<laughs> 야, 너 뒤로 가냐? <laughs> 나 잡아요.
오, 얼음이 이쁘네. 안녕하십니까, 안피곤입니다.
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이삼 삼촌입니다.
<laughs> 또 그것도 기가 막히게 대약하네.
아, 애교, 애교 부리네.
어제 저녁 연구했냐?
어. 나 오늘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오래간만에 썰매를 한번 탄대. 아, 이제 나이가 한 달 더 먹은 게 이제 기운이 없네.
하나하나 틀려.
아, 풀뚝도 아프고.
어.
세 바퀴 도니까 지쳤어.
<laughs> 지금 이걸 하고 있더라고요.
운동해요.
좀 일찍 왔어야지. 늦게 와갖고.
그 이사한테 늦게 온 거예요.
그래요? 어.
<laughs>
자, 오늘 또 이렇게 썰매 타고 우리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뭐 멋있는 걸 했는데 오늘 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 개봉박두.
이야, 뭔지 맞춰봐.
소고기, 소고기지?
어?
소고기지?
마음적으로 소고기라고 빌어.
진짜? 알았어.
어.
그럼 소고기.
두루치기?
네가 머릿속에 이건 소고기다 그러면 소고기요.
어, 알았어.
응? 어.
양고기 다음은 양고기고.
양고기다 하면 양고기고.
아, 그 닭고기, 닭고기 나오면 닭고기고? 어, 알았어.
그렇지 이제.
그럼 나
근데 우리는 돼, 우리는 돼지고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 응.
음, 우리는 또, 또 소고기, 양고기 다 먹었으니까.
삼촌아, 이거 어떻게 한번 먹어볼래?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지.
안피야, 이거 어떻게 한번 먹어볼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먹자.
예.
뭐야?
<laughs> 먹자.
나도 한번 시켜봐.
한번 시켜봐.
너 이거 어떻게 한번 먹어볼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한번 잡숴보겠답니다.
아, 그렇지.
네.
자,
<laughs> 맞아. 아, 또 두루치기.
표정은 산 하나 중턱 널러가게 생겼더만 소리는 아니나.
뭐라고? 뭐 넘어가?
야, 두루치기.
저 여자 표지?
조여사뼈 두루치기입니다.
그래?
이거 두루두루 두루두루 먹어야 해요.
응.
음.
없어.
한잔 따랐죠?
아, 맛있지.
자, 한 잔 받으시오. 여기부터, 입집부터 순서대로.
응. 이렇게?
그러지, 순서대로 딱 가야지, 이렇게.
그래. 야, 좀 전에 바람 안 불었는데 바람 분다? <laughs>
아, 밥 잘 됐다.
그래?
어디 막 먹어야지.
내가 누룽지 먹으려고 좀 너 빠맛 좀, 좀 깊게 해달라고 했는데. <laughs>
오천 원?
장중에 딱 밥 비벼 먹으면 맛있네.
음. 음.
배고파? 삼촌아?
음. 나는 항상 배고파.
도대체 집에서 먹는 거야, 안 먹는 거야?
먹지?
아, 낮술을 부르네, 두루치기가.
너는 양 운전 때문에 안 돼.
응.
잠만.
응.
야, 술이 이렇게 미적지근여.
냉장고에 안 된다 보지.
아, 요 며칠 계속 달렸더니 힘드네.
깨타장이 좋아하는 미지근한 술이네.
<laughs> 이거 시원한 거 안 좋아해?
어?
시원한 거 안 좋아해?
나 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시원한 거 안 좋으면, 이가 안 좋으면은 시원한, 아, 그런 건데?
얘는 뭔 얘기하면 이해 안 하면 얘기할 것이 없구만. <laughs>
그지? 어?
얘, 이해 없으면 얘기 안 돼?
어. 아, 진짜?
야, 우리 야 없을 때도 우리 영상 때도 이 얘기는 맨날 나왔어. <laughs> 우리 때도.
뭐라고?
<clears throat>
아.
삼촌이 본인이 이빨이 안 좋으니까 동질감을 가지려고 자꾸 우리를 끌어들이는 것 같아.
응. 응.
음,
아, 그러지.
음.
고단수네.
뭐.
너 썰매 타봤냐, 동원아? 아, 삼출아.
원썰매.
썰매가 뭐 원썰매가 어딨어.
옛날 썰매.
또랑에서.
너 오늘 안 타봤지?
너 어렸을 때 썰매 잘 안 타봤지?
안 탔어.
안 타봤다고?
탔지.
누가 만들었냐, 썰매? 너는?
아버지가.
너 아버지 만들 줄 알가니?
아버지는 다 만들었지. <laughs>
너는, 너는 누가 만들었냐?
아, 내가 만들었지.
우리 아버지 무시하네. 에이, 설마.
거짓말이야. 네가 네가 무슨 썰매를 만들어.
그게 형이 만들어줬겠지. 에이. <laughs>
전국 따마도 못 가면서 무슨 썰매를 만들어.
그지. 형이 만들어줬겠지.
거의 아버지가 만들어줬지.
까치장은.
나?
응.
나는 형도, 형이 처음에는 만들어주다가 나중에는 이제 보고 내가 만들었지.
응. 음, 잘했어.
근데 잘 안 나가요.
<clears throat> 그 잘나게 만들어야지. 기술이, 그, 그때 기술이 좀 딸렸구만.
응. 막 뭣도 없고 막 뭐, 이것저것 재료가 뭐 없어.
응. 그러긴 했지. 옛날에 뭐 저력 있을깐디?
다 있었어.
응?
다 있었어. 우리 집만 없었어.
<clears throat> 우리도 없었는데?
너 옛날에 이장 있잖아, 너 그 집은.
응.
옛날에 이장님 오면은 집에 전화기하고 텔레비는 있었지.
어, 있었어.
냉, 냉장고랑.
있어.
응.
어.
다.
근데
잘하는데?
저, 전화기가 제일 빠르지. 응?
응, 응,
그래갖고 이장님 댁 가서 전화하는 분들 많았지.
그지? 그지?
응.
처음에 이장님 댁도 전화기.
응, 응, 맞아.
맞아.
우리 집 전화번호 육백십삼 번.
우리 집 백오십삼 번.
다 이씨 살았네.
그러다가 그게 사십, 국이 생겼잖아. 사십육에 공육일삼.
응, 그지.
원래 사십이 국에는 좀 전화기를 빨리 놓은 사람이 사십이 국, 좀 느지막이 놓은 사람은 사십삼 국.
응. 그지. 늦게 사십삼 구. 응.
우리 사십삼 번이야.
아, 그랬, 그랬어?
왜 그래?
응, 맞아.
너는 이장, 이장집도 아닌데 전화기를 뭐 들라고 일찍 놨어?
우리, 우리 또 이장집이야.
아, 너 아버지 이장님이었어? 어.
일시 살았네.
다 일찍 살았네.
응.
그러면 자전, 자전거도 있었겠는데?
아니, 자전거 없었지.
아버지, 그러면 저, 저거 간천 면사무소 갈 때 뭘 못 타고 가?
경기.
아따, 나 자전거보다 더 일찍네.
경, <laughs> 경기 타고 가, 경기 타고 가자.
야, 그 새우지름 부숴갖고 살려는 거 그거 있었었냐, 그러면?
어? 어떤 거?
옛날에 새우지름 부, 부숴가지고.
경기?
예.
경유.
아니, 그게 아니고,
뭔, 뭔 성기는?
그 코 이렇게 놓고, 그 새우지름 살짝 넣은 다음에 코 잡고 돌려요.
응.
음.
아, 코, 그거 옛날에 다 그거였지.
코 잡고. 나중에 시동 가는 게 생겼고.
그지? 옛날에 원터치였지, 이제, 나중에.
음.
지금 원터치잖아. 한 방에.
돌리는 게 붙어 있는 것도 있었어.
그러니까 그거 연기냐고.
그 정도였어?
응. 끼워가지고 빼는 거.
음.
국세, 국세. 그 다음에 대동.
옛날에 그 이게 저 손잡이가 달려 있었거든. 붙어 있는 게 있었거든.
응, 그건 진짜 처음, 처음 거.
응, 응, 응. 우리 동네 그거 하나 있었다.
손잡이 어떤 손잡이?
돌리는 게 붙어 있다고.
동그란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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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응. 빼는 게 아니야.
아, 그래, 그래요?
나 못 봤는데?
<laughs> 있었어.
그 명표현은 아, 그구나 안단 떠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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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구령은 또 뭐예요?
어. 아, 그런 게 있었나?
아, 야, 이상하네.
어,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마 봤는데 너무 어렸을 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냥 세기가 들어 뭐 이렇게 깊이 알려고 그래. 아, 진짜.
이게 너무 또 모르는 척 해도 또 좀 그렇고.
도통 알 수 없는 해석의 능력을 갖고
어, 그,
어,
있어가지고 힘들어, 어쩔 때는.
음, 어, 그럼 내가 약간 저 오천직이지.
어. 차원이 달라.
맞다, 뜨겁다.
어, 꼽지.
이제 저기 뒷산도 다시 새파라 파릇파릇 할 날이 이제 얼마 몇 개월 안 남았다.
곧 올라오겠어?
두 달, 두 달 남았대.
음, 두 달? 아, 그러겠다. 맞네.
두 달?
삼월 말? 사월, 사월, 사월부터 올라오지.
사월달 가야 이렇게 파릇파릇해지지.
사월, 그지. 그지. 사월 달 돼야 올라오지.
음.
지금 아직은 빨리지.
벚꽃, 벚꽃이 펴야지.
음.
우리 그 버, 버들 강아지라 버들피리라고 그러지. 그 떼떼기.
히트기.
떼떼기 나무 언제 물 올라와야지 껍데기 벗겨지잖아. 그거.
그지, 그지.
음.
싹 날 때. 새싹 날 때.
음. 근데 물을 물을 타고 올라와야 그것이 껍데기하고 벗겨진단 말이야. 그 피리 누가 누가 잘 본가 좀 내기 한번 하자.
난 못해. 난 미래에 깨끗 못해.
잘하는 게 뭐야.
어?
차나 자고 치자지.
너 장남이지?
어.
뭐, 그지?
음, 작년, 작년이지 왜 뭐.
원래 장남이면 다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요.
<laughs>
너는 막둥이지?
그, 그,
응.
그 잘못된 소문이야.
아, 장남이라 다 잘하는 건 아니라고?
어, 뭐야. 음.
그게 너 때문에 편견이 깨져버렸네?
아, 굳이.
응.
원래 둘째가 뭐든지 잘해. 둘째가.
둘째?
응.
싸움도 잘하고?
응, 땀도 잘하고, 뭐 만드는 것도 잘하고.
응. 동생 챙겨주는 거는 몇째가 잘해요? 나도 본게 둘째 형이 잘했던 것 같아요.
응.
큰 형은 관심도 없고.
아이고. 그래서 깨끗하게 사람 잘했나?
누가, 누가 아들 삼형제 보면 되잖아. 누가 잘 챙겨줘, 막둥이.
그쵸?
가운데가?
그렇지 맞네.
음, 아니, 둘째, 음, 가운데가.
아까 티격태격 하는 것 같은데?
뭐.
기억적 하면서도 챙겨주는 게.
그래, 원래, 원래 찌끄대면 싸움 그런, 그런 거죠.
인물은 누가 제일 낫어?
부모한테 인물 누구나 아니야 물어보면 다 똑같다고.
너, 너 닮은 놈 하나 있잖아.
누구? 막둥이?
아,
야, 막둥이.
막둥이 잘생겼네.
아빠 좋아, 엄마 좋아, 그거랑 똑같은 거지.
그럼
물어보지 마. <laughs>
막내가 그래도 막둥이가 잘생겼지.
이제 옛날 부모들은 물어보면은 자식이 많잖아.
응. 어, 장남이야?
그 중에 손에 간 사람이 있어 또.
빌어먹었다.
장남이야?
이게 말은 안 해도 가는 사람이 있죠.
음.
음.
그럼 너도 있다는 얘기네?
와, 이거 맛있다. 안 먹냐 너?
나는
밥을 늦게 먹어서 그런가?
나는 시골에서 엄마랑 어머니랑 오래 살아갖고 거기서 태어나고 음. 지금까지 계속 두고 살고 있잖아.
이게 좀 바깥에 좀 나가라고 온 게.
일주일에 오 일 나가 있으면 되지 뭐.
아, 이게 서울 같은 데나 경기도 같은 데로 좀 가. 맨날 전주만 붙어있지 말고.
야, 내가 이번 서울 가본 게 아이고 촌놈들은 서울 가기 못 되겠더라.
한 번씩 가잖아.
형이 촌놈, 촌놈이 있을 때 빨리 나가버렸어야지.
진리 좀 먹기 딱, 딱 좋아.
아, 안피는 젊었을 때 서울에 살았어. 그지?
응.
야, 우리 동창 삼 프로 봐봐라.
그래.
시골 촌에서 태어났고 서울까지 산 게 서울 지리 빠르게 잘 알잖아. 진짜.
나도 잘 알아.
맨날 일하고 싸돌아다니는 게 그렇지.
그, <laughs> 너 삼 프로 보고 있다잉?
내가 다 대처한다 이제.
근데 서울 사람들도 자기 지역 아니면 뭐 구만 넘어가도 잘 모르더라.
이게 택시기사들도
응.
코코.
그 택시기사도 거의 좀 막 주의, 좀 주의 그거 알지?
자기 구에서만 하지?
막 여기 저 끝에 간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
그럴 거, 그럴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나마 내비 있은 게 그걸로 찾아가고 막 그러지.
그래, 요즘은 내비 다 키고 다니잖아.
어.
택시 기사들도.
내비 안 키면 내비 안 둔 게.
내비 안 둬?
응.
응.
그러고 보니까 택시 탄 게로 택시 기사들도 다 내비 찍고 다니더라.
아니, 요새는 뭐 카카오냅이나 뭐 이렇게 일반 있잖아.
어.
팀장이나 그, 딱 하면은 뛰어와서 내비가 되는 것 같은데? 깻잎은 딴 거지?
왜 안 먹어? 어제 많이 먹었어?
어. 아유.
아이고, 다 찢었다, 이거.
와, 진짜 썰매 진짜, 야, 생각보다 힘드네.
아, 너무 큰데?
옛날에는 방학 때 얼음만 얼고 날만 밝았다 그러면은 그거 타고 다녔거든.
하루 종일 탔는데.
해, 해 넘어갈 때까지.
하루 종일 탔는데.
그게, 어. 야, 그, 확실히 젊다는 게 좋긴 좋은 것 같아.
이거 그때는 어렸을 때 막 추운지도 몰랐잖아.
추운지는 알았지. <laughs> 논이라고 정신이 팔린 거지. 가을에 뭐 산에 가갖고 뭐 겨울 내내 뗄 거 나무 갖다 다 해와버렸지. 응? 겨울에는 뭐 노는 게 일이지 뭐. 응?
옛날에는 자, 자, 이, 시- 이 시간이 제일로 한적한 시간인데
그치.
인자, 인자 나 거름 낼 때다, 인자. 소, 소거름. 저, 니 아까 긁고, 니 아까에다가 거름 실어갖고. 자, 오늘 이제 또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또 썰매를 한번 타봤는데, 아, 옛날 생각하고 타긴 타, 탔습니다만은 몸이 따라주질 않네요.
작년보다 많이 탄 것 같아요, 그지?
어, 어, 뉴스택 탔어.
응. 어.
응, 응. 얼음도 두껍게 얼어가지고 재밌게 탔습니다. 썰매 타고 난 다음에 또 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 두루치기를 해서 먹으니까 또 정말 맛있습니다.
가져왔어.
예, 또 우리 또 다음에 또 추억을 소환하면서 또 다음에 여러분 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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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혹시 썰매 작년 거냐?
어, <laughs> 안 나가는 거 작년에 어, 어, 녹슬었어 밑에가.
너 작년, 작년에도 안 탔지? 올해도 안 탔지? 야, 잘 빠져나.
<laughs>
방부제도, 방부제도.
작년. 기름질 좀 해.
그래라고. 어?
<laughs> 기름질 좀 해.